무슨 확장성을 말하는지 저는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대한민국의 가장 밑바닥 청계천에 재단 보조, 미싱 보조, 그 다림질하는 보조로부터 출발해서 공장에서 칠 년 이상 공장 생활을 하고 민주화운동 과정에서 제가 감옥만 이 년 육 개월 두 번 감옥을 갔다 왔습니다. 그리고 제가 뭐, 어, 가장 어려운 지역이라는 우리 부천 소사에서 국회의원도 제가 세 번 했고요. 경기도에서 제가 도지사도 두 번 했고, 저는 뭐 여러 가지 면에서, 어, 사회 가장 밑바닥에서부터 가장 남들이 하고 싶어하는 자리까지 해봤는데, 에, 그 모든 어떤 과정에서든지 간에 우리 사회의 약자에 대해서, 어, 제가, 어, 제 삶의 사명으로서 모든 것을 다해서, 어, 이 약자를 보살피는 것이 공직자의 첫 번째 직분이다. 이 점을 잊은 적이 한 번도 없고 저는 그렇게 살아왔다고 생각합니다.